안녕하세요 여러분, 제히입니다. 잘 지내셨죠? 지금 포렌식 검사가 잘 진행되고 있고 타주들도 좋은 소식들이 들려오고 있습니다. 그 사이에서도 역정보들과 가짜뉴스들의 방해 작전이 많은데요. 혼란스러운 뉴스들이 많아 Department of Defense 조지 뉴스가 영상에 댓글을 쓴 글들을 읽어드리겠습니다. 그래도 조지 뉴스가 항상 정보가 정확한 것 같습니다. 첫 번째 댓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트통님, 빨리 백신에서 젊은 사람들을 구해주세요. 조지 뉴스가 글을 남겼죠? 네, 곧 돌아옵니다. 우리가 약속합니다. 다음 볼게요. 네, Q는 주요 언론이 보도하기를 꺼려하는 이비에스에 대한 정보를 줄 건가요? 네, 조지 뉴스가 댓글을 썼죠. 네, 라고 썼습니다. 네, 이천이십사 년에 대한 얘기인데요. 삼 점 오 년을 더 기다리라고요? Wow, LOL, 크크크, laughing out loud죠? 네, 비웃는 그런 얘기입니다. 웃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사십오 썼고 그 밑에 The best is yet to come, 올 겁니다 라고 썼고요. Our best inauguration is yet to come. 새로운 취임식이 올 거라고 썼습니다. Can you hear the people sing? Singing the songs for angry men? 이건 뭔지 모르겠고. 네, 조지가 또 핀을 했죠. 유튜브 댓글에 핀. Promise made. I will never ever let you down. 네, 약속은 꼭 지켜진다고 합니다. 절대 실망시키지 않을 거라고요. 몇 주 후 트통 랠리가 또 시작하면 주요 언론은 보도할 수밖에 없을 겁니다. 라고 썼네요. 어, 그리고 밑에 이게 써있네요. Our best S O T U is yet to come. State of the Union. 네, 대통령이 되고 나서 연방 연설하는 게 올 거라고 합니다. 그리고 Yes, we will stream the rallies in full. 네, 랠리가 시작되면 방송을 할 거라고 합니다. 그리고 Do you believe? 하고 웃는 얼굴 그려놨죠. 믿습니까? 그리고 맨 밑에 The future belongs to us. 미래는 우리 것입니다. 그리고 조지 뉴스. 네, 조지 뉴스는 사람입니다. 두세 명, 때로는 네 명. 조지 뉴스는 사람이라고 하네요. Yes, George will be known in person when we publicly win. 네, 조지가 승리한 후 공개한다고 합니다. 조지가 누군지. 그럼 지금까지 네, 조지 뉴스를 읽은 제이였고요. 여러분 힘내시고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 지금까지 제이였습니다.